그렇게 하죠. 껌이지. 갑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르신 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음? 날 찾았나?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엔타로든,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르신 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르신 나라다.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응? 카르신 나라다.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엔타로든. 엔타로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카르신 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날 찾았나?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스나라다. 엔타라둔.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둔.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날 찾았나? 카스나라다. 음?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이루어지리라.
죽기 딱 좋은 날이로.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음? 날 찾았나? 날 찾았나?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준비가 끝났다.
음? 엔타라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카르스나라다. 음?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음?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카르스나라다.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음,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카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음? 날 찾았나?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아둔. 음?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음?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날 찾았나? 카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업그레이드 완료.
엔타라둔. 카르신나라다. 그리하겠다. 카르신나라다. 카르신나라다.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음? 카르신나라다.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카르신나라다.
딱 좋은 날이로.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르신나라다.
딱 좋은 날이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날 찾았나? 카르신나라다. 그리하겠다. 카르신나라다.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카르신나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카르신나라다. 날 찾았나? 음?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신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둔. 날 찾았나? 엔타라둔. 카르신나라다. 음? 카르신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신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음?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카르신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알 찾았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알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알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음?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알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딱 좋은 날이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딱 좋은 날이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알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알 찾았나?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카스나라다. 알 찾았나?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업그레이드 완료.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 찾았나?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죽기 딱 좋은 날이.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베스핀 가스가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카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카르스나라다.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음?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ツバメ返し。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르스나라다. 엔타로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날 찾았나? 음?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엔타라든. 날 찾았나?
딱 좋은 날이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엔타라든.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든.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라든. 날 찾았나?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좌표를 보내겠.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엔타라든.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이루어지리라. 음? 카스나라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음? 날 찾았나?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카르신 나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음? 엔타라둔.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신 나라다. 날 찾았나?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신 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신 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신 나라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엔타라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카르신 나라다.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르신 나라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카르신 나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엔타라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르신 나라다. 엔타라둔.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카스나라다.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음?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든. 엔타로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준비 완료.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음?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